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이 일인 사분원을 이용하여 얘를 구해달래요. 그리고 소수 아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한답니다. 일단 사분원을 보면 얘죠. 이렇게 여기에서 반지름이 일이니까 여기도 일입니다. 그쵸? 여기도 일이고 얘도 일이고 얘도 일입니다. 그럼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분모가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밑변이기 때문에 요 작은 걸 이용합니다. 왜? 빗변, 분모에 해당하는 빗변이 일이니까 계산하기 훨씬 편하지, 편하다는 얘기죠. 사인, 코사인은 이 작은 삼각형을 보고 탄젠트는 뭐요? 얘를 봐야 됩니다. 탄젠트는 빗변분, 아니, 밑변분의 높이니까 밑변 요 일인 걸 보면 계산이 훨씬 더 쉬워요. 분모가 일인 큰, 상, 큰 삼각형을 보자는 얘기지. 자, 사인 오십오 도입니다. 사인 오십오 도는 작은 삼각형에서 봅니다. 작은 삼각형에서 보니까 뭐 빗변분의 빗변분의 바라보고 있는 요거죠. 그쵸? 바라보고 있는 얘죠. 그럼 얘는 일분의 영 점 팔이, 영 점 팔이가 되고요. 코사인 오십오 도는 어디요? 코사인 오십오 도는 빗변분의 이웃변 얼마? 일분의 영 점 오칠에서 영 점 오칠이 됩니다. 탄젠트 오십오 도는 어떻게 해야 되죠? 빗변, 아니, 저기, 밑변분의 높이 큰 거 바라봐야 되죠. 그쵸? 큰 삼각형에서 바라봅니다. 어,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일분의 얼마? 일분의 일 점 사삼이 되는 거죠. 일 점 사삼 이렇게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사인 오십오, 코사인 오십오, 탄젠트 오십오를 위와 같이 계산해 주면 되겠지. 그리고 소수 꼭 소수 아래 음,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냅니다.